천이백삼십육 번 문제 볼게요. 네, 직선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 y는 마이너스 이에이, x 플러스 a는 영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팔이래요. 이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 자, 보면요. 먼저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옆으로 보내주면 이와이는 오가 되고 이거 나눠주면 y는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이니까 x는 삼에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은 y는 마이너스 이 그대로 써주면 되죠. x 플러스 a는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자, 얘네를 좌표평면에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지금 일단 y는 이분의 오예요. 그러면 y는 하나, 둘 하고 이분의 오는 여기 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x는 삼에이라고 했는데 a가 양수예요. 그러니까 삼에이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렇게 양수로 있겠죠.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해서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x 마이너스 이인데 a가 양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어딘지 모르지만 이렇게 해서 x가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둘러싸인 도형은 이 사각형이 되겠죠? 사각형이 될 거고요. 얘 가로를 보면 가로는 어때요? 삼에이 빼기 빼기 마이너스 a만큼이겠죠. 삼에이 빼기 빼기 마이너스 a만큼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거는 사에이가 얘 가로가 되겠네요. 세로는 어때요? 두 칸에 두 칸 반을 더한 거죠. 그래서 사에다가 이분의 일을 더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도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이분의 구 곱하기 사에이가 될 거고요. 얘 약분하면 이가 남고 십팔 에이가 되는데 얘가 뭐래요? 도형의 넓이 십팔이라고 했죠? 그래서 십팔이래요. 십팔 에이가 십팔이라는 건 십팔로 나눠주면 a는 일이라는 게 답이 되겠죠.